임실군의 대표 특산물인 임실N복숭아가 다음 달부터 본격적으로 소비자들을 찾아갑니다. 익산시가 지역화폐 다이로움을 효율적으로 활용하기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전북의 지역 소식 이종완 기자가 보도합니다.
임실군 대표 농특산물인 임실N복숭아가 본격적인 출하 시기를 맞아 다음 달부터 전국 소비자와 만납니다. 임실군은 집중 출하 시기인 다음 달 말까지 롯데마트와 이마트, 서울 가락시장과 공영도매시장, 온라인 쇼핑몰 등 온·오프라인 유통 채널을 통해 임실N복숭아를 전국에 선보인다고 밝혔습니다. 올해에는 이백칠십여 농가 삼백 헥타르 면적에서 생산된 복숭아 천육백 톤을 공동 선별장을 통해 엄선해 전국으로 유통할 예정입니다.
앞으로도 지속적인 품질관리와 판로확대를 통해 농가소득 향상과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하겠습니다.
익산시가 지역화폐 다이로움의 기술 고도화를 위해 주식회사 인스코비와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협약을 통해 양 기관은 블록체인 기반의 상품권 운영 시스템을 구축하고 지역 특색을 반영한 디지털 콘텐츠를 발굴하는 등 다양한 분야에서 협력할 예정입니다.
이번 협약을 계기로 다이로움의 투명한 운영과 소상공인의 실질적인 지원이 결합한 디지털 지역화폐 모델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완주군이 정책 연구 모임인 완주 챌린지 백도시 성과 공유회를 열어 문화, 관광, 청년정책 등 다양한 분야에서 창의적인 정책 아이디어를 발굴했습니다. 육급 이하 공무원 스물아홉 명이 참여하는 완주 챌린지 백도시 모임에서는 웅치 전적지를 활용한 힐링 역사문화 공간 조성 등 모두 다섯 개의 정책 아이디어를 발굴했으며 완주군은 이들에게 각각 우수 아이디어상을 수여했습니다. 이번 성과 공유회에서 우수 아이디어로 선정된 정책들은 향후 실무 검토와 행정 절차를 거쳐 군정에 직접 반영됩니다. KBS News 이종환입니다.